안녕하세요, PoongBack입니다. 오늘은 3.9 시즌 대비해서 카오스랑 액자를 어떻게 벌어야 하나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모아봤습니다. 조금만 시간을 내서 정독해주시면 다음 시즌에 확실하게 도움됩니다. 기준은 3.8 시즌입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가장 쉽고 부담 없이 돈 버는 법으로 맵 판매하는 게 있고요. 이게 16tier 맵이 초반에 20카오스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jewel 돌리기. 보통 최대 생명력 증가랑 배율 박히면 좀 잘 팔리고요. 배율이 아니어도 유효 두 줄짜리 jewel도 초반에 잘 팔립니다. 변화 여부로 채생 뜰 때까지 돌리시다가 뜨면 확장, 다음 제왕입니다. 세 번째, 카오스 레시피. 다들 아시죠? 템렙 60에서 74가 한 부위 이상 포함된 모든 템 부위, 투구, 무기, 갑옷, 장갑, 허리띠, 장화, 목걸이, 반지 두 짝, 이걸 확인 또는 미확인으로 상점에 판매할 때 카오스 오브 줍니다. 이걸 응용해서 액자 레시피도 있는데 이것도 활용하시면 좋아요. 우버라비, 미궁 인챈트인데 가장 마지막 미궁 있죠. 거기만 도는 겁니다. 지금 예시로 드보토, 피해 경로 공속 증가죠. 드보토, 사클 공속 증가, 최정점, toxic, 추가 화살. 그러니까 예시로 3개 정도 들었는데 초반에 구하기 어렵지 않으면서 인챈트가 들어가면 비싸지는 거예요. 이 외에도 깊어지는 심연 혹은 스타콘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레어 아이템으로는 84레벨 이상 사자가죽모, 자만의 건, 왕실기병 투구, 영혼의 기병 투구, 악몽의 배선잇, 집정관 왕관, 쉐이퍼베이스 바알가면 등등 인챈트가 들어가면 비싸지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지금 프랙탈 회오리 사격 인챈이 현재까지 나온 정보로는 3.9 시즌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일단은 언급을 안 할게요. 검투사 카드입니다. 3.8 시즌 기준으로 이게 개당 1카오스예요. 초반부터 후반까지 계속 1카오스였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아이템이 비의 인도자랑 드보토의 헌신 두 종류 나오는데 드보토가 훨씬 잘 나와요. 체감으로 따지면 한 5번 정도 까면 4번은 드보토가 나왔습니다. 체감이 그래요. 그리고 초반 드보토 가격이 밀리가 좀 유행하면 비싸지는데 한 30카오스 정도 합니다. 이 아그네로도 지팡이를 동쪽, 서쪽, 남쪽, 북쪽 4종류가 있는데 이걸 한 번에 상점에 팔면 요 빙타광장 이 지도를 먹을 수 있어요. 이건 돌지 마시고 그냥 판매하세요. 지도는. 3개를 먹는 자 스타포지죠. 8개 모아야 돼서 좀 부담스럽긴 한데 일단 이거 만들어서 스타포지 잘 팔려요. 이거는. 그래서 팔면 몇십 카오스 이득 볼 수 있습니다. 태고의 완력, 태고의 조화, 태고의 고기, 이 3개를 상점에 갖다 팔면 생명의 돌 이걸 주는데 시세에 따라 좀 달라요. 근데 보통 몇십 카오스 정도 이득 봐요. 시장 카드죠. 5개 모아서 저택 만들어 팔면 몇십 카오스 정도 이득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쌍보석 반지 생명력 50 이상 붙어있고 총 저항이 지금은 좀 높게 잡았는데 70 이상 총 저항 들어간 빈 접두 반지 베이스를 구매해서 2tier 피해 크래프팅, 이거 메카우스 안하는 크래프팅이죠. 이것만 붙여도 꽤나 잘 팔립니다. 근데 이건 단점은 초반 한정으로 잘 팔리는 거고요. 그리고 초반에 피해 크래프팅을 빨리 배운 사람에 한해서만 가능한 겁니다. 중자본 들어갈게요. 암살자의 징표 반지 제작. 일단 세이퍼 베이스 반지, 세이퍼 베이스가 중요합니다. 아이템 레벨 80 이상. 8레벨 징표는 잘 안 사요. 그러니까 80 이상 세이퍼 베이스 반지 준비하시고 다이아몬드 반지나 쌍보석으로 하세요. 그리고 유효 한 줄 혹은 두 줄을 만드는 겁니다. 변화의 오브를 사용해서 암징 반지 이 옵션 뜰 때까지 돌린 다음에 확장의 오브, 이거는 두 줄 유효 노리면 사용하시고 아니면 안 쓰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저항의 오브, 마지막으로 암징 한 줄 남기기 위해서 소멸 오브 써주세요. 야수론입니다. 트레이드 200 KO 채널에서, 그러니까 한국 채널이죠. 200 채널에서 기사 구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시즌 한 중반 정도에는 쉽게 구할 수 있는데 후반 가면은 어렵고요. 초반에는 돌 수 있는 기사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중반 정도에서 기사 구하시고요. 광택 또는 도금, 야수 갑충석을 기사에게 제공하는 겁니다. 보통 3개에서 한 10개 정도까지 제공해요.
그 숫자랑 똑같이 13tier 이상 맵 기사에게 제공해주세요. 기사가 매핑을 진짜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런 기사님들 많습니다. 빠르게 매핑을 하고 손님은 매핑하기 전에 맵에 입장한 다음에 대기해주세요. 기사가 매핑한 다음에 마을 가시면 본인도 똑같이 마을 가시고 다시 기사가 맵 열면 그 맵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페누무스 역병 걸린 거미, 크라칸 키메랄, 페룰 호랑이 우두머리, 페룰 유인원, 이런 것들이 뭐 자주 주로 팔리는 야수들이고요. 이외에도 많아요, 팔리는 게. 그러니까 야수론도 꽤나 돈 벌기 괜찮은 방법입니다. 카오스 빌드 전용 jewel이고요. 목적은 카오스 피해를 20% 이상, 일반 드랍으로는 20% 이상 안 떠요. 코발트색 jewel 혹은 진청록색 jewel을 선택하시고요. 특이한 화석 하나만 넣어서 제작해주세요. 이 카오스 피해 증가 그리고 제작으로 카오스 피해 증가, 이 두 옵션이 같이 뜨면 팔 수 있는 겁니다. 여기다가 배율까지 들어가면 굉장히 비싸져요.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음 시즌이 toxic이 초반 스타팅으로 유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예상으로는. 그래서 카오스 빌드 저격 허리띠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currency를 버는데 꽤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카오스 피해 증가는 제작으로밖에 안 떠요. 84레벨 이상, 84레벨 이상 명계의 조임새 이 베이스를 준비하신 다음에 특이한 화석 하나만 넣어도 되고, 특이한 화석이랑 온전한 화석 두 개 같이 넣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gem 농사가 빠질 수 없죠. 자, 2번 무기 슬롯, 보조 무기 슬롯이죠. 여기에 장착된 gem quality 6에서 7%, 이거 크래프팅이에요. 이걸 크래프팅하고 여기다가 계몽 보조 혹은 강화 보조를 넣어서 레벨업을 시켜서 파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바알까지 발라도 괜찮아요. 근데 이 계몽 강화보다는 시즌 대세 build gem 있죠. 그런 걸 렙업 시켜서 판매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시세를 확인하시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토라를 연구로 보내면 skill gem에 경험치를 줘요. 그래서 이 토라 연구를 판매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사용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닌자 확인하실 때 주의해야 될 점이, 일단 21렙 타라땡 gem 기준 가격, 이게 기본 화면이 21에 23퀄 더블 컬업이에요. 그래서 이걸 꼭 21에 20퀄짜리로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이건 약간의 팁인데, 퀄리티 0짜리 gem 있죠. 레벨은 20인데 퀄리티 0짜리 gem은 세공사의 프리즘을 20개 바르면 가격이 프리즘 제외하고 이득 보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도 한번 틈틈이 확인해 보시면 깨알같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보리치가 연구에 들어갔는데 일성밖에 안 된다. 이러면 불황자 반지에 넣으세요. 이게 홈이 무조건 하나인데 아이템 수량 증가가 돼서 이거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불황자에다가 넣어주세요. 차일러의 축복이랑 조프의 축복 둘 다 많이들 사용하는 아이템이에요. 진짜 많이 사용하는데 보시면 3.8 시즌 후반인데 지금 차일라의 눈을 1카오스에 팔고 있죠. 축복은 60카오스에 팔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합하면 115카오스가 돼요. 이게 지금 이 타이밍에만 이런 가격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 제가 이거 시즌 초부터 한 번씩 계속 봤어요. 항상 이랬어요. 항상 차일라의 눈 축복 더하면 이득을 받습니다. 조프의 피도 똑같아요. 조프의 심장 1.5액짜리죠. 초반엔 더 비쌌어요. 이게 중반까지는. 여기다가 조프의 축복, 이건 1카우스밖에 안 합니다. 항상 두 개 합하면 항상 비쌌어요. 이게 조프의 피가. 그래서 하나 팔리고 하나 만들고 하나 팔리고 하나 만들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꾸준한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많이 하면 이득 별로 못 봐요. 타이밍이 중요한 겁니다. 바로브입니다. 여러분, 바로브 꼭 사용하세요. 카오메길 출혈 면역, 이게 85 이상에서만 뜨는데 40백짜리죠. 하이리 소멸 텐네 80 이상이 연쇄 뜨는데 110액짜리입니다. 네빌로 방어 상승 8액짜리죠. 카오메길 점화 면역 50액짜리입니다. 60렙 이상에서밖에 안 떠요. 직관의 도약 점유만화 감소 12액짤, 직관의 도약 타락한 피 3액짤. 이게 3.8 시즌 후반 기준이라 해도 초반 중반 똑같이 비싸요. 항상 비쌉니다. 이런 옵션은.
스타포지, 방어 상승 보조 100액짜리죠. 이거는 더블 칼업이어서 좀 더 비싼데 최소한 50액짜리 이상은 될 거예요. 내제한 에너지, 타락한 피 면역 10액짜리. 이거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6%짜리면 더 비싸요. 내제한 에너지, 점유마나 감소 6액짜리. 똑같이 6%짜리면 더 비쌉니다. 라이온아이, 타락한 피 14액짤, 온유의 힘, 점유마나 감소 8액짤, 초월한 육체, 타락한 피 60액짤. 여러분, 바로브는 배신하지 않아요. 만약에 실패했다? 자본이 부족한 겁니다. 알았죠? 야수관 복사가 빠질 수가 없죠. 크라칸의 키메랄, 역병 걸린 페노무스 거미, 소멸오브, 대략 이 정도 아이템이 드는데, 야수관에서 아이템 복사하는 방법은 제 유튜브, PoongBack 유튜브에 자세하게 설명해놨어요. 혹시나 관심이 있으시면 확인하시고요. 3.9 시즌에서는 이 보박검, 이 아이템이 유행을 했고요. 3.8 시즌에서는 네크롬에서 망령 플러스 1 갑옷, 이게 유행했습니다. 고로 3.9 시즌에는 대세 빌드 아이템을 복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세이퍼 베이스, 엘더 베이스 아이템은 복사 안돼요. 기회오브 사용해야죠. 코스프리, 형제의 부름, 장작, 앞지리 성찰, 이거 외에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아셔야 될 건 쉐이퍼 베이스에다가 작업하는 겁니다. 무조건 쉐이퍼 베이스예요. 하지만 3.9 시즌에 이 천벌 모드가 나오면 찬스질 하지 마세요. 기어오브 가격이 너무 비싸져요. 다들 쉐이퍼 헤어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 천벌은 나오면 하지 마세요. 15번째, 도전과제랑 은신처도 판매 가능합니다. 이거 한국 분들은 잘 안 하시는데 외국에서는 엄청 많이 판매를 해요. 특히 중반에 계속 글 올라가요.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실 분 구매하시고, 여기다가 쉽게 도전과제를 할 수 있는 빌드다 그러면 도전과제 판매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돼요. 제가 요거 중반에 저도 이제 도전과제 해야 되니까 꾸준하게 봤는데, 도전과제만 전문적으로 하는 분은 한 10분에 200카오스 막 이렇게 벌어요. 그러니까 꼭 은신처 같은 것도 판매하시고 도전과제도 가능하다면 판매하세요. 그리고 구매하실 때도 돈 많이 됩니다. 우선 영어라고 쫄지 마시고, 저도 영어 못해요. 쫄지 마시고. Trade 820 EN 영어 채널이죠. 820. 이것만 기억하세요. WTB, want to buy, 사고 싶다. WTS, want to sell, 팔고 싶다. 자, 예시로 들었고요. 한번 읽어보시고, 은신처도 똑같이 영어로 이름 적고 판매하시면 됩니다. 한글로 판매하시고 싶으면 공식 카페 트레이드 게시판 있죠. 거기다가 판매하셔도 괜찮아요. 비용은 후불입니다. 신용거래예요. 판매나 구매가 완료되면 입금해 주시거나 입금 받으세요. 시즌 중반에 활발하게 거래돼요. 진짜 거래 많아요 이거. 그러니까 도전과제 판매만 해도 아이템 쉽게 맞출 수 있어요. 아이템을 만들 때 상품성이 있게 만드세요. 이게 보시면 똑같은 암찍 반지죠. 똑같은 반지인데 이거는 소매를 안 발랐잖아요. 안 팔려요. 아무리 해도 안 팔립니다. 이런 건. 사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걸 소매를 발라서 한 줄만 남긴다. 그럼 팔립니다. 아이템을 판매할 때 최대한 팔릴만하게 만드시고 상급이랑 하급 가격 비교해서 신성한 orb, divine이죠. 바르는 것도 생각하세요. 야수관 쓰세요. 야수관 모르시는 분들 많아. 여기 보이는 야수 있죠? 이거 다 사용하는 겁니다. 특히나 crafting 할 때 접미어 추가, 접두 제거, 접두 추가, 접미 제거 이런 것도 많이 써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시즌 오픈하면 대세 build 꼭 확인하세요. 꼭! 최대한 빠르게 확인하셔야 돼요. 이게 최대 3일이면 시즌 대세 build가 나오는데 닌자 있죠? POE 닌자. 여기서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 이게 가장 점유가 높은 build에서 주로 사용하는 아이템, 그 옵션을 빨리 파악해야 currency를 쉽게 벌 수 있어요. 예를 들면 3.8 시즌에서는 힘네크 허리띠, 방패, 반지 이런 거 잘 팔렸어요. 저도 이거 많이 팔았습니다. 아이템 옵션을 볼 때 물리 build, 원소 build, 주문 build, 카오스 build, build가 많아요. 근데 이 아이템이 어떤 build에서 사용하는지 알면 이 아이템이 판매되는 건지 아닌 건지, 비싼지 싼지 이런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경매장을 많이 들여다보셔야 돼요. 3.7 시즌은 사클 아이템이 많이 판매됐고요. 3.8은 네크로맨서 아이템이 주로 판매됐어요. 3.9는 잘 몰라요.
여러분, 정보가 빨라야 됩니다. 특히나 이 외국 애들 정보를 빨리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제가 예시를 하나 드릴게요. 이게 3.8 시즌에서 했던 건데 보시면 역병지도죠? 15tier 역병지도입니다. 퀄리티 30이에요. 금색이 3개 발렸습니다. 근데 복제가 돼 있죠? 어떻게 된 거냐면 화석으로 지도도 크래프팅 가능해요. 모르시는 분이 많은데 화석으로 지도 크래프팅 가능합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지도를 판매를 하는 건데 완벽한 화석 30골 띄었죠? 금빛 성유 3개 발랐죠? 분열된 화석으로 그대로 복제하시면 돼요. 이게 중반 이후에는 정보가 너무 퍼지고 그리고 시즌 컨텐츠 인기가 시들해져서 돈을 많이 못 벌었는데 초반에는 이게 <laughs> 공장에서 찍어내듯이 그냥 계속 찍어내서 판매하는 돈 벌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이렇게 정보가 좀 빠르면 이런 아이템 하나 만들어서 찍어낼 수 있어요. 이런 것도 항상 생각해 두세요. 마무리할게요. 좀 많았죠? <laughs> 위에서 언급한 카오스 버는 방법은 도박성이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선택하시고요. 제가 말하지 않은 방법 중에서 괜찮은 게 있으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알았죠? 참고로 저는 이 바알오브 발라서 돈 벌었어요. 전 시즌도 그랬고 이번 시즌도 그랬어요. 항상 큰 돈은 바알오브 발라서 돈을 벌었습니다. 자, 이번 시즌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카오맥일 점화 면역 옵션을 몇 번 띄웠어요. 몇 번 띄웠는데 장사꾼이 나한테 귓말을 하더라고. 아니 왜 이렇게 아이템 싸게 파냐고. <laughs> 시세 좀 맞춰주라고. <laughs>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장사꾼이 들어갔다는 건 무조건 돈을 번다는 거예요. 확인하시고요. 꼭 currency를 벌기 바랍니다. 이외에도 마인갑, 활 제작, toxic 활도 있고 토사활도 있고 여러 개 있죠. 신발 제작, 장갑 제작 등등 크래프팅이 많아요. 근데 너무 확률성이고 만드는데 진짜 힘들어요. 특히나 활 쪽은 3.9 시즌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제외했어요. 일단. 그리고 세이퍼나 엘더에서 드랍되는 아이템은 3.9 시즌에 쉐이퍼나 엘더가 자나맵에서 나오는 거 아시죠? 매우 희귀해집니다. 그래서 제외했어요. 마지막으로 3.9 시즌은 활 개편에 따라서 toxic 스타트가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Toxic입니다. 감사합니다. 풍백이었습니다.